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네, 인생을 살아갈 때마다 우리는 이렇게 갈림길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어느 길로 가야 될까 선택하는 순간을 맞이, 맞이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그렇게 에, 그럴 때마다 어, 그 선택하는 그 길로 그렇게 걸어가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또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한 번 들어선 그 길로 걸어가게 되면은 다시 돌아와서 다시 그 길을 가려고 해도 갈 수 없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런 인생을 향하여서 어, 그 유명한 시인 로버트 프로스트라고 하는 그 시인이 가지 않는 길이라고 하는 영작문, 이제 우리 교과서에도 많이 실리는 이기도 하고 유명한 어, 영시인데요. 이렇게 이제 글이 되어 있습니다. 어, 가지 않는 길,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노란 숲속에 길이 두 갈래로 났습니다. 나는 두 길을 다 가지 못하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오랫동안 서서 한 길이 굽어 꺾여 내려가는, 내려간 데까지, 바라다 볼 수 있는 데까지 멀리 바라다 보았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아름다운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그 길에는 풀이 더 있고 사람이 걸은 자취가 적어 아마 더 걸어야 될 것이라고 나는 생각했었던 게이죠. 그 길을 걸으며 걸음으로 그 길도 거의 같아질 것이지만 그날 아침 두 길에는 낙엽을 밟은 자취는 없었습니다. 아, 나는 다음 날을 위하여 한 길은 남겨두었습니다. 길은 길에 연하여 끝없으므로 나는 내가 다시 돌아올 것을 의심하면서 훗날에 훗날에 나는 어디선가 한숨을 쉬며 이야기할 것입니다. 숲속에 두 갈래 길이 있었다고, 나는 사람이 적게 간 길을 택하였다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모든 것이 달라졌다고. 이 길을 통하여서, 이 이제 시를 통하여서 무엇을 얘기하고 싶냐면, 이 시는 아마도 가을 숲길에 걸어가는 길에 두 갈래 양곁길을 만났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가운데 사람이 적게 다니는 길을 선택하였고 자신이 그 선택하는 길 때문에 모든 것이 달라졌다라고 그렇게 회상하고 있는 시, 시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뭐 꼭 가을이 아니더라도 우리의 삶에서 순간순간마다 여러분의 선택하오는 길을 지금까지 걸어오셨을 것인데 그 서로 어, 살아, 선택한 길에 대하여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근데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선, 어, 길 속에서 내가 가지 않는 길도 있지만 가지 못할 수밖에 없는 길도 분명히 있겠죠. 가지 않는 길은 내가 선택한 것이지만 가지 못한 길은 내 의지와 상관없이 주어지는 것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의 부모님은 내가 선택할 수 있습니까? 선택할 수 없을 것입니다. 내가 자란 환경들, 또 내가 가지는 재능들, 나의 외모, 그런 모든 것들은 내가 선택한 것보다도 누가 선택하신 걸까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선택해 주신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으로 여러분 가운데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어진 것에 대하여서 하나님의 그 절대 주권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우리가 더 나아가게 되면은 내게 주신 것에 대하여서 왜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부모님을, 내게 이런 삶을 허락하셨을까 우리가 헤아릴 수 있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 못한 길에 대하여서는 우리가 굳이 아쉬워하거나 미련 갖기보다도 받아들이고 또 그것을 가지고 행하여 가는 것이 되어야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로봇처럼 너는 무조건 이 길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식으로 우리 가운데 인생을 주어지지 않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이 길일까 저 길일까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자유의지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으로 주어진 것이지만 그 나무를 먹을 것인가 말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선택에 따라서 달려있고 가시가 선택에 따라 따라서 가는 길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뭐 간단히 생각하면은 뭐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얼굴, 예, 예, 뭐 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타고난 얼굴이겠지만, 그러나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얼굴 속에 담겨져 있는 표정과 인상은 바로 여러분이 스스로 지금까지 선택해온 결과이겠죠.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보면은 그렇게 타고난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선택하여서 얻은 결과물이 어쩌면 인생에게 더 중요한 삶의 모습을 담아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실존주의자 철학자였던 장 폴 사르트라고 하는 유명한 학자, 우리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은 무엇이냐? 마치 B와 D 사이에 알파벳 뭐가 있죠? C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B와 D는 뭐냐? 바로 birth라고 하는 태어남과 데스라고 하는 죽음 사이에 C, C가 뭘까요? 초이스, 예, 선택이 있다라고 하는 인생을 한마디로 함축한 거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은, 살아가는 인생은 결국 뭐냐? 초이스, 선택의 여러 가지 모습이다, 열거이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주어진 것에 대해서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 이어령 우리 박사 그분이 이제 유명한 예전의 책 중에 하나 젊음의 탄생이라고 하는 유명한 책이 있었죠. 이 책 보면은 이런 말이 제게 참 많이 와닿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글자를 아이엘케이라고 하는 글자가 있는데 앞에다가 그, 빈칸을 둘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빈칸에다가 어떤 것을 채울 수 있을 것 같습니까? M, M이라고 하면은 뭘까요? 밀크, 예, 우유가 되겠죠. 또 어떤 사람은 또 뭐가 있을까요? S, S는 뭐죠? 실크, 실크는 뭐죠? 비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주어지는 것이 있겠지만 그 앞 단어에 무엇을 채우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처럼 인생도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것이 있겠지만 거기 앞에서 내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앞 단어를 우리가 선택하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 주어지는 것에 내가 무엇을 선택할 것이냐에 따라서 나의 인생은 백팔십 도 달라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오늘 아침 뭐 소소한 것부터 오늘 아침 내가 무엇을 입으냐, 입을 것이냐에 대해서 뭐 이런 고민을 향하여서 어떤 친구들은 보니까 뭐 한 시간 동안 고민하는 친구들도 있고, 네. 그렇게 해서 선택한 결과 지금의 모습일 수도 있겠죠. 아니면 지금 이제 나중에 예배 끝나고 점심을 무엇을 먹을까, 우리 가족들과 무엇을 할까, 여러분의 선택일 수도 있겠고, 더 나아가서는 직업을 선택할 수도 있겠고, 또 배우자를 선택하는 것도 여러분의 선택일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조금 생각해보면 비 오는 날에도 내가 짜증을 낼 것인가, 아니면 빗방울 소리에 감성에 젖을 것인가, 그러면서 감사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의 선택, 그 앞글자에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겠지요. 그래서 우리가 두 길 속에서, 선택의 길 속에서 우리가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모두 다 겪겠다, 모두 다 가고 싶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욕심일 것입니다. 하나를 선택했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하나를 버리는 것입니다. 탐욕은 무엇이냐 하면은 두 길을 다 선택하고 싶은 것, 다 누려보고 싶은 것이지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러분들 이 이제 설날이 되어가지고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또 이 설날뿐만 아니라 내가 정말 다 과식하면서 내가 날씬하겠다, 건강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그것은 탐욕입니다. 예, 욕심입니다. 내가 운전을 막 과속하고 험하게 하면서 나는 안전하게 살겠다, 그것도 예, 욕심이겠지요. 공부 안 하면서 좋은 대학 가겠다, 그것도 욕심일 것입니다. 우리는 두, 두 길을 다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냐 저것이냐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선택은 참 중요한 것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아까 앞에 말했던 것처럼 예, 가지 않은 길이 분명히 있겠지요. 그러나 그 가지 않은 길에 대하여서 미련을 남기보다도 내가 갔던 길에 대하여서 참 잘했다라고 그렇게 감사하고 우리가 다시 한번 그걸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번 아, 고마워할 수 있다면 참 좋은 인생이겠지요. 그런데 우리가 갔던 그 길 끝에서 어? 이 길이 아닌가 비요? 그렇게 말하면서 후회하고 미련만 남아있다면 그것만큼 허망한 인생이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 예수 믿는 은혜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 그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결국 좋은 선택을 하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 가운데 많은 갈래길에서, 그리고 우리 가운데 눈에 보이게 더 좋아 보이는 길들이 많이 있겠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가장 중요한 길, 가장 정확한 길, 참된 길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바로 복음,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통하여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걸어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겠지요. 오늘 우리가 이제 요한복음 육 장 말씀, 예, 우리가 이번 주간 여러분들이 묵상해 왔고, 오늘 말씀은 오늘 주일 말씀이기도 하는데요. 주일 묵상할 말씀이기도 했는데, 자, 육 장을 보면 육 장은 무엇, 어떤 사건으로 시작하게 됩니까? 바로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의 기적의 사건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물고기 몇 마리? 두 마리, 떡 다섯 개. 그리고 그 물고기 두 마리에 떡 다섯 개로 남자만 오천 명, 그러니까 여자, 여, 또 여자들, 또 아이들까지 합치면 만 명이 족한 사람들을 다 먹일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요? 그리고 열두 광주리가 남겼다라고 하는 그런 기적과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사실 오늘 이제 우리가 육 장을 계속해서 보면은 단지 오병의 기적, 많이 먹고 배불러졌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포인트가 있는 것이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그를 통하여 하나님은, 예수님은 알려주고 싶었던 것이 뭐냐면 그 예수님이 누구냐라고 하는 것을 이 기적을 통하여서 알려주고 싶은 바가 있었는데, 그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삼십오 절 말씀일 것입니다. 삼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 요한복음에서 나는 누구다라고 하는 말이 아주 중요한 단어인데요. 자, 오늘 첫 번째로 등장하는 말이 뭐냐면 나는 생명의 떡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수님이 떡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나를 먹는 자, 이 떡을 먹는 자는 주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우리가 이를 통하여서 우리가 이제 여러분이 아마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어떤 말씀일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살을 찢기시고 온갖 피를 다 흘리셨던 그 십자가 사건, 그것을 염두하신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너희가 받아들이고 누리는 자가 되면 우리 속에서 더 이상 주린 삶, 목마른 삶이 되지 않는다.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이것이 너희가 정말 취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계속하여서 그 뒤에 알려주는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의 반응이 어떤가? 오늘 육십 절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는가? 제자 중 뭐라고 합니까? 여럿이 듣고 맞고 말하되 뭐라고 말합니까? 이 말씀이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말씀이 어렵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이해하기 힘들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또 원문을 좀 보면은 그것은 자신이 받아들일 수 없다, 인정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의미를 각각 갖고 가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가지는 그런 좀 오류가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자기가 이해하기 힘들면 아, 이거 모르겠다 싶으면 뭐예요? 이거는 도대체 틀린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부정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요즘은 또 더 나아가서는 어, 틀린 말을 하는 것보다도 더 나쁜 놈이 있어요. 용서하지 못할 자가 있어요. 그것은 어떤 사람인가? 그것은 바로 지루한 사람. 예. 지루한 사람은 용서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사실이냐 아니냐, 이게 진리냐 아니냐, 이걸 전하는 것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 재미없으면 안 됩니다. 재미있어야 하는 것이죠. 예. 그런 면에서 현대 사람들에게 성경 말씀은 어떨까요? 예. 이건 정말 용서받지 못할 거죠. 예. 재미도 없죠. 이해할 수도 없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성경 말씀을 외면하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성경 말씀이 정말 그런 것인가? 왜 사람들에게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인가? 우리 주님은 이 성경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단서를 오늘 본문에서 다시 이야기하고 있는데 육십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살리는 것이 영이니 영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아멘. 바로 이 말씀 뭘까요? 간단히 말하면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을 통하여서? 영을 통하여서, 바로 성령님을 통하여서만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에 대한 예시로 우리가 요한복음 삼 장에서 우리가 이미 묵상을 했습니다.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에게 에, 이제 그 니고데모는 무엇이었습니까? 랍비오, 어, 그 다음에 선생님이었습니다. 그 선생님에게, 아주 지식이 많은 선생님에게 예수님 말씀하셨죠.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로 들어올 수 없다라고 말하니까 이 니고데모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아니 그러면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가야 됩니까? 어떻게 다시 한번 태어날 수 있습니까? 라고 그렇게 엉뚱한 말을 하고 있죠.
바로 이 하나 예수님의 말씀을 인간적인 지식으로 받아들이니 이렇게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머리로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서 성령님께서 감화 감동해 주실 때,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실 때 우리가 그 말씀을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다시 한번 그 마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일 때 그 말씀은 그때부터 달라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시편 기자가 말하는 것처럼 주의 말씀은 꿀송이보다 달게 되는 것이고, 주님의 말씀은 달고도 오묘한 진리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나를 살리는 생명의 말씀이 되고 생명의 떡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떡이 나를 살게 한다. 이 떡이 나를 다시 한번 충전시켜서 새 힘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온전히 오직 성령님의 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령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하지 아니하였고 육적으로만 하나님 말씀을 취하고자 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예수님을 육의 양식을, 예수님을 통해서 육의 양식을 채우고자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만족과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육적으로 이해하고 육적으로 받아들이니까 말씀이 어렵다라고 거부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선 하지 말아야 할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떠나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것은 최악의 결정이었습니다. 아니, 인생 최악의 결정이죠. 본문 보면은 제자 중에 많이 물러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리라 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이것보다도 최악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인생의 최악의 선택을 할 때가 참 많습니다. 예수님보다도 눈에 보이는 영광과 나의 오락을 구하다가 예수님을 떠나간 사람들이 참 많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그들이 원하는 것은 뭐냐면 말씀보다도 떡입니다. 육체적인 만족입니다. 재미입니다. 내 안의 영광입니다. 나의 배부름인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은 달랐습니다. 너희들도 가려느냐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에 시몬 베드로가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여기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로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베드로는, 그리고 베드로와 더불어서 제자들은 떡보다도 무엇을 선택했습니까? 말씀을 선택했습니다. 자신의 살리는, 자신의 모든 것은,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것은 오직 영생의 말씀, 바로 예수님을 통하여서 얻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이신 예수님을 따라가기로 선택했던 것입니다.
비록 이 길은 많은 사람들이 선택한 길이 아닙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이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이 길은 자신의 성공을 보장하는 것도 아닐 것입니다. 평안, 편안하지도 않습니다. 고난의 길입니다. 좁은 길입니다. 그러나 그 길이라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좁은 길을 걸어도 밤낮 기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은 저와 여러분들처럼 같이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거 어떻습니까? 즐거운 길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할렐루야. 우리 그렇게 찬송하면서 주님과 함께 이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지 않습니까? 예전에 미국에 한 두 사람이, 젊은 두 사람이 도박장에 이제 술을 취해서 막 가다가 길가의 예배당 정문에 오늘 이제 설교 말씀 주제가 이렇게 적혀져 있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라고 하는 이 설교 제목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이 그 길을 보더니 한 사람은 그냥 뭐 가던 길로 그냥 도박장에 갔지만 한 사람은 그 말씀이 찔려가지고 그 예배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선택을 한 것이죠. 그리고 나서 약 삼십 년이 이룬 후에 도박장에, 도박장에 갔던 사람은 감옥에서 한 신문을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신문에 무엇이 썼는가? 자신의 그 함께하였던 그 친구가 바로, 어, 바로 대통령에 취임하였던 이야기입니다. 그 대통령은 바로 누구냐면 바로 클리블랜드라고 하는 이십이 대, 이십삼 대 대통령이었다라고 합니다. 같은 길을 갔지만 그 길 속에서 내가 다른 선택을 하여서 전혀 다른 길을 갈, 갈 수밖에 없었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예시가 되는 것이죠. 우리들도 인생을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많은 끊임없이 많은 선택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라고 하는 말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여러분이 어떤 인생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중요한 우리의 삶의 결과를 나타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어떤 선택보다도 중요한 것은 뭐냐? 바로 오늘 본문처럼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실 때일 것입니다. 너희들도 가려느냐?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 않고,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믿는 사람들도 세상의 재미와 만족을 위해서 떠나가고 있는 시대 가운데 우리는 살고 있지만, 그때 분명히 내 안에도 그 안에서 질문을 갖게 되겠죠. 정말 내가 가는 이 길이 맞는 것인가? 내가 예수 믿는 게 맞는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을 분명히 갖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 중요한 선택지 앞에서 우리가 정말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생명의 말씀 되신 예수님이 계시니 그 주님 따라가겠습니다. 나는 예수님 따라가겠습니다. 나는 예수님 따라가겠습니다. 그렇게 선택하며 살아온 여러분을 이시고 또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하겠, 다시 한번 여쭤볼 거예요. 나는 예수님을 따라 살렵니다. 나는 예수님을 따라 가렵니다. 정말 그 선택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면 저와 여러분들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앞서 말하였던 로버트 프로스트가 말했던 고백을 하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조금 더 변형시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훗날에 훗날에 나는 어디선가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이야기할 것입니다. 숲속에 두 갈래 길이 있었다고, 나는 사람이 적게 간 길을 택하였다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모든 것이 달라졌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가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많은 인생의 갈래김 속에서 오늘도 주님을 선택하여서 주님을 따라서 주님이 계시는 이 귀한 예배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신 그 믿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안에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채워주셔서 우리가 다른 세상의 눈에 보이는 부귀영화에 화려한 것에 우리의 재미와 우리의 만족을 위해서 나가지 않게 하시고, 좁은 길을 할지라도 정말 주님의 말씀을 향하여서 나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가 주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끝까지 끝까지 우리가 달려갈 길을 달려가서 우리가 주님 그 마지막 순간에 주님을 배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오며 주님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